안녕하세요, 안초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자전거는 첼로 엘리엇과 비엠씨 티엠 공이인데요. 이 현재 첼로 엘리엇 같은 경우에는 모나키 카본 wheelset에 울테그라 알 육천팔백을 사용하고 있고요. 흑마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이 비엠씨 티엠 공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마노 백오 알 오천팔백 groupset을 사용하고 있고, 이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뒷브레이크는 지금 밑에 장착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앞브레이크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위에 달려있는 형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seat post 같은 경우에는 비엠씨 seat post는 티티 자전거에서 되게 두껍습니다. 첼로 엘리엇 에어로 seat post와도 거의 두 배 정도 크기를 보여주고 있죠. 휠은 현재 트위러 레트로스펙을 사용하고 있고, 기본 wheelset인 시마노 알에스 공일공 wheelset과 교체를 했습니다. 무게는 거의 비슷하고 ratchet 소리가 확실히 더 크더라고요. 현재 엘리엇 같은 경우에는 시마노 백오 클립 페달을 사용하고 있고요. Sprocket 같은 경우는 현재 십일 다시 이십오 티를 사용하고 있고, 오르막에서 확실히 힘들더라고요. 이십팔 티와 다르게. 현재 비엠씨 같은 경우에는 십일 다시 이십팔 티 sprocket을 사용하, 사용하고 있고, 클립 페달은 오오공, 시마노 오오공 클립 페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Drop bar는 현재 엘리엇 같은 경우에는 엠비 카본 에어로 drop bar를 사용하고 있고, stem은 집회사의 서비스 코스 stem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Bar tape는 락브로스 bar tape이고 그립감이 되게 좋습니다. 안장은 산마르코 안장을 사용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네, 현재 비엠씨 같은 경우에는 피직 bar tape에 티티바랑 base bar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Stem 같은 경우에는 현재 비엠씨의 순정 stem을 사용하고 있고, 안장은 산마르코 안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미등 같은 경우에는 현재 락브로스 회사의 후미등을 사용하고 있고, 이 첼로 엘리엇과 비엠씨의 총 차이점이 뭐냐면, 첼레, 첼로 엘리엇도 비비 쪽이 되게 두꺼운데 이 비엠씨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두껍습니다. 카본층이 훨씬 더 두껍다는 뜻이죠. 아마도 티티 자전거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internal이어서 두, 두 자전거가 되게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첼로 엘리엇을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게 에어로 자전거답게 되게 날렵하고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